늦은 밤 한국의 작은 마을에 있는 대학 캠퍼스에는 유난히 몽환적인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다. 그곳의 학생들 사이에서는 폐가의 저주라는 소문이 마치 실제인 양 퍼져나갔다. 이 옛 건물은 학교 경내 한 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고 이미 수십 년 동안 아무도 출입하지 않는 버려진 상태였다. 대체로 20세기 초에 지어진 이곳은 한때 대학의 기숙사로 사용되었으나 여러 가지 불운한 사건이 일어난 이후로 폐쇄되었다. 소문에 따르면 그 폐가는 원래 세상과 분리된 다른 차원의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고 했다. 그에 관해 이야기하는 학생들은 그 집에 들어간 사람 중 누구도 무사히 돌아오지 못했다는 흉흉한 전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호기심은 대개 무모하기 마련이다. 대학생 셋, 준석, 민지, 그리고 수연이는 결국 그 전설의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한다. 어느 날 밤 세 사람은 후레쉬와 각종 장비를 들고 폐가를 탐험하기로 한다. 그들은 처음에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웃으며 민속학 강의의 연장선상인 것처럼 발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폐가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을 때 그들의 웃음은 차갑고 불길한 공기에 의해 단번에 사라졌다. 건물 내부는 기묘하게 변형되어 있었다. 거미줄과 먼지 속에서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모든 것이 퇴락해 있었다. 그들은 으스스하게 삐걱거리는 마루를 지나 1층 복도를 천천히 걸었다. 무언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에 민감해진 그들은 한방 한방 자세히 둘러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갑자기 그들 중 수연이가 사라지기 시작한다. 수연은 곁에 있었던 준석과 민지가 눈을 잠시 돌린 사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준석과 민지는 당황하며 그를 불렀지만 아무런 대답도 들리지 않았다. 순간 벽에서 나는 소리가 들려왔다. 벽은 마치 숨쉬는 듯 부풀어 올랐다. 이내 다시 가라앉았다. 벽에 손을 대자 이상의 통로가 눈앞에 펼쳐졌다. 그 속으로 들어가 보니 공간감이 이상하게 뒤틀린 느낌을 받았다. 두 학생은 더 깊이 들어갔고 그 끝에는 사실상 비현실적인 장면이 펼쳐져 있었다. 수연이 그곳에 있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매혹된 듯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의 주변에는 끊임없이 흐르는 붉은 빛의 기운이 맴돌고 있었다. 갑자기 민지는 어린 시절의 추억이 허공에 투영되는 것을 보았다. 준석도 마찬가지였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과거의 기억이 이 공간의 현실의 일부처럼 존재하고 있었다. 그들은 그 기억들이 그들을 여기로 이끌었다는 것을 서서히 깨달아갔다. 바로 이곳이 그들 자신이 직면하지 못한 공포의 근원이었던 것이다. 결국 이 폐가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각자의 내면의 공포와 후회가 맺힌 장소였던 것이다. 그곳을 벗어나기 위해 그들은 각자의 과거와 대면해야 했다. 수연은 학교에서 친구를 잃은 경험을, 민지는 가족과의 불협화음을, 준석은 첫사랑의 수치스러운 실패를 마주해야 했다. 마침내 그들은 각자의 두려움과 화해하고서야 붉은 빛의 벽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
그들이 폐가를 나왔을 때 먼동이 트고 있었다. 그들은 그곳에 들어올 때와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되어 있었다. 그 경험을 통해 그들은 서로 더 깊게 연결되었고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었다. 그날 이후 그들과 같은 경험을 한 자가 다시 나타나지 않는 한 폐가의 의문과 그 힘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그들은 이 경험을 비밀로 간직하기로 하면서 자신들의 내면의 상처를 치유해 나갔다. 이 이야기는 대학 캠퍼스에 내려오는 전설적인 공포의 일화로 남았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 폐가를 두려워하며 멀리 돌아가곤 했다. 그러나 그 세 학생에게 그것은 가장 두려운 공간이자 동시에 가장 자유로운 공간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오래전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지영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어느 날 할머니로부터 작은 상자 하나를 물려받았다. 할머니는 상자를 건네며 절대 열어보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했다. 지영은 그때는 할머니의 말을 충실히 따랐지만 상자에 대한 호기심을 떨칠 수가 없었다. 몇 주가 지나고 지영은 상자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가 없었다. 그녀는 매일 밤 꿈속에서 상자가 자신을 부르고 있는 듯한 환청을 경험하게 됐다. 결국 그녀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상자를 열고 말았다. 상자 안에는 낡고 빛바랜 사진 한 장과 이상한 글씨가 적힌 쪽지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본 적 없는 오래된 집이 있었고 쪽지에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그날 이후로 지영에게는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밤이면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고 집안의 물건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자꾸만 사라지거나 다른 곳에 나타나곤 했다. 심지어 하루는 거실의 벽에 핏자국 같은 것이 발견되기도 했다. 지영의 부모님은 처음엔 아이가 장난을 친 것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일이 심각해지자 그녀의 말을 믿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지영은 다시 그 불길한 꿈을 꾸게 되었다. 꿈속에서는 자신이 사진 속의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낡은 집은 끝없이 길게 이어진 복도를 가지고 있었고 복도 끝에는 창백한 얼굴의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손짓으로 지영을 부르고 있었다. 무서운 마음에 지영은 다시는 그 상자를 쳐다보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현실에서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졌다. 할머니는 지영에게 상자가 열린 것을 눈치채고 급히 마을의 무당을 찾아왔다. 무당은 상자를 바라보더니 찌푸린 표정으로 말했다. 이 상자는 저주받은 물건입니다. 예전에 이 마을에 살던 여자의 한이 담겨 있습니다. 그 여자는 사랑하는 이를 잃고 복수를 맹세했죠. 무당은 상자를 다시 봉인하기 위해 의식을 준비했다. 그날 밤 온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무당은 여러 가지 주문을 외우며 상자를 다시 닫았다. 흰 옷을 입은 채 의식을 하던 무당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다. 이제는 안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절대 이 상자를 열지 말아야 합니다.
무당은 상자를 봉인한 후 그것을 깊은 산속에 안전하게 묻었다. 그 이후로 지영의 집에선 이상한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다. 가족들은 다시 평온한 나날을 보냈지만 지영은 평생 동안 그 상자의 꿈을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가끔씩 그녀는 무심코 길을 걷다 낯선 길에 들어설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지곤 했다. 언젠가 그 낡은 집에 도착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세월이 흘러 지영은 성인이 되었고 도시로 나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러나 그녀의 기억 한켠에는 여전히 그 상자가 도사리고 있었다. 가끔씩 뉴스에서는 잊혀진 곳에서 발견된 낡은 집에 관한 보도가 이어졌고 그 소식을 접할 때마다 지영은 잠깐 자신이 그 꿈속에 다시 들어간 것만 같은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 언젠가 상자의 비밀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과 함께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니면 단순한 도시 전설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다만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호기심이 때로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상기하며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여름의 늦은 밤, 인적이 드문 지방의 작은 마을. 이 마을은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 현대 문명의 손길이 덜 닿은 곳이었다. 마을 주민들은 대부분 이곳에서 오랫동안 살아왔고 서로 간에 끈끈한 유대감을 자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매우 기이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야기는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하나의 전설에서 시작되었다. 오래전 이 마을에는 짧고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한 소녀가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연이었다. 수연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사랑받던 아이였는데 마을을 휘감고 있는 산속에서 실종되었다고 했다. 여러 날을 두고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찾았지만 끝내 수연을 찾지 못했고 살아 돌아오지 않은 그녀의 귀신이 산속을 배회한다고 전해졌다. 몇십 년이 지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전설을 단순한 옛날 이야기로 치부했다. 하지만 바로 그 여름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밤이 되면 마을 외곽의 산속에서 아이의 웃음소리와 노래소리가 들려왔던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를 단순한 장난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그 소리는 날이 갈수록 더욱 뚜렷하고 가까워졌고 그럴 때마다 마을 개들이 미친 듯이 짖기 시작했다. 궁금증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가운데 마을에는 최근 도시에서 이사온 한 가족이 있었다. 방학을 맞아 도시에서 올라온 이 가족의 딸 은지에게는 이 모든 것이 신기한 경험이었다. 어느 날 밤 창밖에 어둠이 짙게 깔린 시각에 은지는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산속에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가 그녀를 매료시켰다. 은지는 호기심에 이끌려 조심스레 집을 나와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걸음을 옮겼다. 은지가 산길을 따라 걸어간 곳은 바로 오래전 수연이 자주 놀던 냇가였다. 그곳에 도착한 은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다.
푸른 달빛이 비추는 냇가에서는 과거 마을 사람들이 그토록 애타게 찾던 조금도 나이 들지 않은 소녀가 있었다. 소녀는 은지를 보며 미소 짓고 있었고 은지는 무언가 눈을 떼기 힘든 매혹적인 감정에 사로잡혔다. 은지는 마치 자석에 끌리듯 소녀에게 다가갔다. 그 순간 소녀는 입을 열어 은지에게 말했다. 너도 나와 같이 놀래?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우면서도 달콤했다. 한편으로 은지는 그 시각 집에서 은지가 사라졌음을 눈치챈 부모가 아비규환을 치고 있던 것을 알 리 없었다. 은지는 다른 시간대에 존재하는 것처럼 소녀와 함께 냇가에서 시간을 보냈다. 밤이 깊어지면서 은지는 점점 피곤함을 느꼈고 소녀는 은지를 집으로 돌려보내주겠다고 안심시켰다. 은지가 괴기스러운 꿈속에서 깨어난 것은 다름 아닌 아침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집 침대에 안전하게 누워있다는 것을 알고 놀랐다. 그러나 그날 이후 은지는 이따금씩 귀속에 속삭이는 소녀의 목소리를 듣곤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날 은지가 체험한 일이 수연에 관한 전설과 얽힌 것임을 눈치챘다. 이로 인해 마을에서는 이 전설에 대하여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었고 은지는 이후로 밤늦게 산 근처에 나가는 일이 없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은지가 겪었던 이야기를 전설로서 다음 세대에게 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긴 세월이 지난 지금도 그 마을에 생생하게 남아있다. 이 이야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리는 단순한 허구일 수도 혹은 진실의 일면을 반영한 것일 수도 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마을에서는 여전히 달빛이 휘영청 비치는 여름밤이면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온다는 것이다.